자, 오늘 출애굽기 일 강 나갑니다. 우리가 일단요, 창세기를 통한 답을 좀 한 가지 좀 더 그 짚고 들어갈게요. 자, 뭐냐면요, 우리가 창세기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요 말씀에 대한 초점이에요. 이 말씀은 그냥 말씀이 아니라 우리에게 이제 언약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신앙의 사상 속에서요, 언약이란 단어가 빠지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이 언약이라는 것은 말씀 속에 담겨진 언약은 반드시 이제 성취되게 돼 있죠. 자, 그러니까 내가 정말 믿음 속에서 말씀이 성취된다, 이 믿음이 확실하게 있다면은 우리는 말씀 떠나서는 살 수 없게 돼 있죠. 그리고 그 중요한 말씀에 초점을 갖게 돼 있죠. 자, 그래서 어, 최, 최초에 하신 말씀이 뭐냐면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어, 선악과 먹지 말라 그랬어요. 먹으면 죽는다 그랬어요. 근데 정말 먹고 하나님과 영적인 죽음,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떠나게 돼 있죠. 그걸 이제 영적인 죽음이라 그러죠. 말 그대로 성취됐어요. 그리고 다시 주신 말씀이 뭐냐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 상할 거다 그랬어요. 근데 이 말씀 속에는요, 이 말씀에 그 필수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가나안 땅이에요. 여인의 후손을 보내기 위해서 따로 뛸 수 없는 전제 조건이에요. 자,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계속 그 이스라엘의 역사는 있잖아요. 가나안 땅 중심으로 그 역사가 흘러갔다는 걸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아브라함 불렀을 때 그 성경 어, 역사 흐름을 잠깐 살펴보면요. 자, 아브라함 불렀을 때도 가나안 땅 가라 했죠. 이삭한테도 가나안 땅 떠나지 말라 그랬어요. 야곱한테도 삼촌 라반의 집을 갈 때 네가 어디를 갔는지 너를 지키면서 너를 떠나지 않으며 네가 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기까지 내가 너를 버리지 않는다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그 무대는 어디냐면요, 가나안 땅이에요. 여기에 대한 초점이 강하죠. 그리고 지금 요번에 출애굽하는 그 얘기에도 이 모세 보고 애굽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을 끄집어서 끌어내서 이제 가나안 땅 가라 그러죠. 그리고 어, 이스라엘 그 출애굽뿐만이 아니라 어, 애굽, 애굽뿐만이 아니라 이제 그 전쟁, 아람과 블레셋, 뭐 그 미디안 이런 쪽에서 굉장히 그 전쟁의 고통을 받아도 그 가나안 중심으로 어, 모든 그, 그 전쟁이 그 중 가나안 중심으로 일어나죠. 또 그 가나안 땅 중심으로 강대국들이 생겨나기도 하고 그 강대국들이 또 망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 말은 뭐냐면요, 지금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전제 조건이 이 가나안 땅에 대한 것은 하나님의 모든 역사의 흐름을 거기 그, 그 뭐랄까 하나의 무대라고 할까요? 그 무대 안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것을, 이 흐름을 바꾸기 시작한 것이 누구냐면요, 어디냐면 이제 초대교회예요.
이 초대교회부터 이제 에, 그 가나안 땅을 벗어나는 그 시작이 되는데, 바로 그 바울이 이제 로마도 가는 그 뭐냐면 가나안 땅을 이제 벗어나기 시작한 것이 이제 그 바울의 사역부터 시작이 돼요. 자, 그러면요, 우리가 여기서 볼 때 이 초대교회 주제곡은 뭘까요? 예수님이 오셨죠? 그리고 다시 오신다 그랬죠? 그래서 초대교회 생, 이 신앙의 주제곡은 뭐냐면 재림주예요. 즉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초점이에요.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그러면 그 안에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까지 우리가 지금 뭘 해야 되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에요. 이거 놓치면 다 죽은 거예요. 이거 놓치면 신앙이 아닌 거예요. 여기에 이제 우리가 주역이 돼야 되는 거죠. 자, 세계복음화라는 것이 없으면 그건 교회가 될 수 없어요. 전도 선교 없는 교회는 교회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하나님의 모든 관심과 어, 집중이 여기에 지금 돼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렘넌트 후대를 살리는 거예요. 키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계복음화 때문에 아직 예수님 오시지 않죠. 그러니까 렘넌트를 키워야 되는 것이 우리의 이제 초점이죠. 신앙의 초점. 그래서 이 렘넌트들이 자라날 지금 어떤 그 무대, 그 뭐 지금 이제 알유티씨에 이것을 세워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 렘넌트를 키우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렘넌트를 알유티씨를 세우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면요, 산업선교가 필요한 거예요. 자, 이 산업선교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보니까 이 산업선교를 위해서 누가 있어야 되냐면요, 중직자들이 세워져야 돼요. 자, 이, 이건 지금 결국 뭘 말하는 거냐? 말씀 성취가 지금 이 안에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부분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지금은 우리가 잘 믿는다는 것은요, 방주를 짓는 것도 아니에요. 이제 출애굽하는 것도 아니에요. 가나안 땅 정복도 아니에요. 이제 예수님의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뭐냐면 성령 임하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내 증인 되라, 땅끝이에요. 그래서 세계복음화 전도 선교에 대해서 초점이 없이는 우리는 어, 죽은 신앙이 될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오늘 출애굽기 서론을 볼게요. 어, 출애굽기에서 중요한 이슈가 뭘까요? 출애굽기의 중요한 이슈. 자, 외적으로 볼 때, 외적으로 볼 때 지금 이스라엘 나라 형성이에요. 지금 바깥 사람들이 볼 때, 아, 이스라엘 나라 형성은 지금 하나님이 세웠구나, 겉으로 볼 수 있어요, 이게.
두 번째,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 보면요, 그 아브라함이 땅을, 가나안 땅을 줄 거라는 것에 대해서 불신앙했을 때 사백 년 동안 네 후손들이 이방의 객이 되겠다고 했죠. 근데 아, 그 얘기가 아니에요. 창세기 십오 장은요, 저기 지금 그 자손을 어, 이렇게 밤에 이제 무표를 보여주면서 네 자손이 이와 같이 많을 거다 했어요. 그 자손이 많을 거라는 것이 출애굽기 일 장 칠 절에 보면요, 굉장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육이 중다하고 번식이 창성하고 심히 강대해서 온 땅에 가득하게 됐다는 그 말씀 그대로 한 성취의 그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세 번째는 뭐냐면요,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 요거를 출애굽기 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요, 그동안에는 이제 이스라엘의 한 나라의 공동체로, 이게 나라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공동체로 형성돼 있었지만, 이제 여기서는 뭐라냐면 이스라엘은 이제 내 그 아들로서 나의 장자다, 이런 이제 그, 어, 특권을 이제 그, 그런 존재감을 이제 바꿔지면서 누리게 되죠. 자, 관계가 어떻게 형성됐는지, 어, 요걸 볼 수 있고요. 또 출애굽기를 통해서 이제 내적으로 보면요, 어, 이거는 이제 영적인 눈으로 보는 거죠. 이 구속이요. 구원의 역사죠. 어, 이 구원의 역사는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삼십 년 동안 그렇게 고통을 받으면서 빠져나오지 못한 것은 하나님의 개입하지 않으면 구원은 어, 절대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또 이 노예 상태는 인간의 힘으로 빠져나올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또 이 세상, 애굽을 얘기하지만 사실은 사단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래서 출애굽기를 통해서 외적으로 볼 수 있는 것과 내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또 봐야 될 건요, 그러면 왜 노예 생활을 해야 되냐? 왜 노예로 있어야 되냐? 근본 이유가 있죠. 그것이 뭐냐면요, 창조 원리에서 벗어났어요. 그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죠. 그리고 어, 정복하고 다스리는 존재로 창, 그 지음받았죠. 근데 이 창조의 원리에서 벗어나고 언약과 땅을 기업으로 준다는 이 원리에서 벗어나 버리면요, 노예 생활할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그거는 왜 그랬냐? 불신앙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불신앙은요, 사단이 잡고 있기 때문에 노예생활 할 수밖에 없죠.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생각해 봐야 될 게, 그러면 왜 사백삼십 년이란 기간을 지금 그, 그렇게 뭐 십 년 해도 되고 백 년만 해도 되지 왜 사백삼십 년이냐? 요거는요, 가장 하나님이 진노할 수 있는 시기라는 거예요. 이건 뭐냐? 죄가 꽉 찰 때까지, 회개치 않은 죄가 꽉 찰 때까지, 하나님의 화가 꽉 날 때까지 참으신다는 거예요. 그 참으심에는 뭐가 있냐면요, 하나님의 속성, 즉 인자하시고 그래서 기다리시는 분이라는 그걸 또 보여주기도 있죠. 그 속에서. 그리고 언약의 사람들을 초점에서는 그 시간이 결국 연단의 시간이 되기도 하죠. 자, 세 번째. 그러면 출애굽하면서 우리가 열 가지 재앙을 볼 수 있죠. 이 재앙이 주는 의미는 뭐냐? 자, 첫 번째, 하나님의 자기 계시예요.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어, 자기 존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그 다음 시간에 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출애굽 열 가지 재앙을 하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자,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의 심판의 시간표예요. 무슨 심판이냐? 우상에 대한 심판이요. 두 번째, 하나님이 신정국가를 세우려고 하는데 그 신정국가 세우는데 역, 그 신정국가 건설에 역행하는 행위에 대한 준엄한 심판이다. 이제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출애굽기에서 이슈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외적, 내적을 볼 수 있고요. 왜 노예로 있었냐, 열 가지 재앙을 의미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출애굽기를 봐야 돼요. 자, 그래서 일 장부터 봅시다. 출애굽기 일 장. 자, 출애굽기 일 장 제목은요, 왜 그 노예가 됐냐, 그 이유를 어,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창세기 삼 장에 우리가 근본 문제 있죠. 이 문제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이 문제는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그것이 어디냐면요, 요한복음, 아, 출애굽기 일 장 그 칠 절에 보면요, 어, 팔 절에 있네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났다 그래요. 그 요셉을 알지 못한다, 이 말은 뭐냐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났다는 것은 사단이 역사가 어, 드러났다. 사단의 역사가 일어났다. 이유와 똑같은 얘기예요.
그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새 왕, 이 왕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 창성하게 번성하는 걸 보고 이제 두려워하죠. 왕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냐? 하나님이 없으니까. 왕자리에서도 하나님 없으면 두려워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 창성해지니까 다른 나라 사람들이 쳐들어왔을 때 같이 연합해서 자기네 나라를 치면 어떡하냐. 그 두려움으로 이제 고역을 더하게 하죠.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그 고역을 더하는 데는 무엇을 가지고 고역을 더하냐면요. 이 그 라암셋이라는 그 신전, 그 또 뭐냐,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요. 저기 뭐죠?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 그러니까 국고성은 이제 그 나라의 그 재물을 창고를 거둬놓은 창고죠. 그 다음에 그 비돔이라는 게 있어요. 그 비돔이 바로 이제 우상 신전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라암셋은 이제 왕궁을 말하는데 이런 것들을 건설하면서 굉장히 고역을 더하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말할 수 있냐면요. 어, 출애굽기 일 장 십사 절에 이 고역은 죄로 인한 저주, 재앙, 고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 사단이 드러났고요. 자, 그뿐만이 아니고 출애굽기 일 장 십육 절에 보면요. 이제 그 남자, 히브리 사람들이 태어났을 때 남자애들은요, 다 죽이라 그래요. 그리고 여자애들은 살려둬라. 그래서 지금 그 죽음, 좀 생명을 지금, 어, 없애는 그런 이제 그 역사가 일어난 거죠. 그래서 창세기 삼 장 문제가 이 모양으로 지금 계속 일어나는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게 뭐냐면요. 출애굽기 육 장 육 절에 그 얘기를 해요. 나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그들에게 알리지 않은 거로 그래요. 그러면 여호와 이름을 알고 있는 그 백성은 누구죠? 이스라엘 백성밖에 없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애굽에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났다는 것은 지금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알리지 않은 것 때문에 사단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라고 알리지 않은 거기 때문에 죄가 되는 거고 생명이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너희들이 왜 지금 이스라엘의 애굽의 그 종살이 하면서 이런 고통을 받냐? 결국 하나님 떠나서 죄 가운데 빠져서 사단에 잡혔기 때문에 이런 고통을 받는다고 얘기하고 있죠. 그런 속에서 이 장에 보면요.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심을 보고 볼 수 있죠. 자, 하나님의 준비는 뭐냐면 이 장에 그 레위 남자가 레위 여자에게 장가를 들었더니 그래요. 즉 하나님은 레위인을 준비하고 계셨어요. 그뿐만 아니라 이 레위인을 통해서 뭘 준비했냐면요. 모세를 태어나게 했죠. 후대를 준비했어요.
그 모세가 태어나면서 자란 곳이 어디냐면요, 왕궁이요. 말하자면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모세를 직접 키우는 언약을 심을 수 있도록 키울 수 있는 그 모친, 엄마를 통해서 이 언약을 준비시켰어요. 자, 우리가 이 출애굽기 이 장만 보더라도 하나님은 이 세상에 이런 문제 저런 문제가 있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은 늘 지금 자기 말씀을 성취시키기 위한, 언약을 성취시키기 위한 준비를 하고 계시다는 걸 우리는 그것을 믿는 게 신앙이죠. 자, 그러면서 어, 모세가 이제 자라서 사십이 됐죠. 어, 그러면서 이제 자기 민족들을 보러, 형제들을 보러 어, 밖으로 나갔다가 이제 히브리 사람과 애굽 사람이 싸우는 걸 보고 이제 그 때리, 때리다가 이제 살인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 다음 날 나가서도 또 이제 그 히브리 사람들이 이번엔 싸우고 있죠. 그래서 싸우는 걸 말리다가 이제 자기가 살인한 것을 들통이 나는 바람에 이제 바로가 또 죽이려고 하니까 어, 미디안으로 이제 도망가는 그런 이제 그 얘기가 나오죠. 이 장에. 그러면서 미디안 광야에서, 광야에서 이제 어, 삼 장에 그 하나님의 부르심, 모세를 부르신 그런 이제 내용이 나오죠. 자, 근데 우리가 모세를 부르신다 했을 때 우리가 꼭 봐야 될 것이 뭐냐면 삼 장 팔 절이에요. 어, 삼 장 칠 절이요. 자, 여호와께서 왜 모세를 불렀냐? 가라사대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정령히 보고 그들의 간역자로 인해서 부르짖음을 듣고 그리고 그 우고를, 그 고통을 내가 지금 알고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 백성은요, 하나님이 지금 그 계속 우리에게 어떤 일 속에서 그 고통과 문제와 사건 속에서도 정령히 보고 있고 듣고 있고 또, 어, 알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고통 때문에 또 그 우고 때문에 이제 출애굽을 하나님이 작성하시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성경 구절 이것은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믿음으로, 어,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내용이에요. 그때 이제 모세를 호렙산에서 이제 부르시죠. 자, 호렙산에 부르시면서 제일 먼저 하시는 것이 뭐냐면 그 삼 장 오 절에 이제 신을 벗어라. 자, 왜 신을 벗으라 그러죠? 종은요 신발 신지 않는다 그랬죠. 신분에 따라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지껏 이제 모세가 네, 그, 네 의지대로 그동안에 이제 돌아다녔으니까 네가 신발 벗고 이제 나의 종으로 살아라. 이제 그런 의미를 보게 하죠. 자, 두 번째, 어, 삼 장 이제 십 절에서 십이 절에 이제 부르신 이유를 이제 칠 절에 얘기했죠. 너네 고통을 이제, 어, 내가 보고 듣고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신을 벗고 내가 시키는 일을 해라 그랬죠. 그랬을 때 하나님이 그래요. 내가 이제 내려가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여기서도 가나안 땅, 여기를 내가 이제 너희들 가게 하겠다 했는데 모세가 하는 말이 뭐냐면 지금 내가 누구 간대? 지금 애굽의 바로에게 가서 내가 지금 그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리까? 이제 이렇게 얘기해 물어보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어떻게 감히 내가 바로 왕 모릅니까? 그 사람 앞에 가서 어떻게 출애굽을 그 이스라엘 백성 끄집어냅니까? 그랬을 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너 자신을 알라는 거죠. 그래, 내가 지금, 어, 너와 함께 할게, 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 보고 듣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만 알아도 우리는 인본주의 쓸 필요도 없고 두려울 것도 없고 염려할 것도 없어요. 사실 임마누엘 확신만 있으면요, 기도할 이유도 없어요. 임마누엘 자체가 기도니까. 그렇게 지금 뭐냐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가장 어, 알게 하는 것은 뭐냐면 네 자신을 알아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임마누엘 하는 그 신분을 깨달아라. 그런 거죠. 그러면서 삼 장 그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이요. 어, 여기서는 뭘 얘기하냐면요, 이제 하나님을 이제 알게 하시죠. 그때 이제 모세가 그래요. 내가 그들에게 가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너를 보내신 하나님 그 이름이 뭐냐. 그러니까 여기서는 참 사람들이 그냥 하나님 하나님 하지 않고 하나님 이름이 뭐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그냥 하나님 그러면 다 하나님 줄 알잖아요. 근데 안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이름이 뭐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랬더니 이제 어, 그렇게 물어보면 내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했을 때 하나님이 그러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러면서 지금 스스로 있는 자가 너한테 보냈다고 해라. 이렇게 이제 얘기하니까 하나님 맞죠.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고 그뿐만이 아니에요. 나는 아브라함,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네 조상의 하나님이라고 해라. 그리고 내 이름은 영원한 이름이고 대대로 기억할 너의 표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서 여호와란 이름을 알게 하죠. 자, 네 번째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이요. 요거는 뭐냐면 하나님 뜻을 알게 하는데 하나님 뜻이 뭐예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가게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뜻이에요. 자, 우리는 뭐죠? 세계 복음화가 하나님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뜻 알고 사는 자들이에요. 하나님 뜻을 알고 기도하는 자고 하나님 뜻을 알고 사는 자들이에요. 이 하나님 뜻 모르고 산다, 신자가 될 수 없어요. 자, 다섯 번째 하나님 뜻이, 그 다음에 삼 장 십팔 절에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방법은 뭐냐면 희생제 드리라고, 드리러 간다고 해라. 삼 장 십팔 절이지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인의 후손 보내는 그 피의 언약을 놓치지 마라. 이제 이 얘기예요.
자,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도 어, 사 장이요. 사 장 그 체험. 모세가 뭐라 그러냐면요. 그래도 내가 그렇게 대답하는데 그래도 내가 가도 그들이 나를 믿지 않고 내 말을 듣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은 내게 나타났다 하지 않으면 내가 어찌합니까? 라고 이제 또 모세가 그래도 또 질문을 하죠. 하나님 이름 갖고도 모자라서. 그래서 지팡이를 던져보라 그래요. 그래서 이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하고 또 뱀을 꼬리를 잡으니까 다시 지팡이가 되게 하고 또 이 손이 문둥병이 되게 하고 또 그 하숫가에서 이제 물을 떠다가 땅에 불아르죠. 이제 피를 변하게 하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리스도 삼직을 의미해요. 사단, 죄로 인한 저주, 생명. 그래서 우리의 체험은 그리스도가 체험이에요. 자, 다시요. 우리의 체험은요, 그리스도가 체험이라는 것은 오직 선지자, 제사장, 왕만이 영적인 체험이라는 거예요. 방언은 육적인 체험이에요. 내가 떠들었잖아요. 말하자면. 방언은 따다다다 하고 방언 뭐라고 하잖아요. 그건 육적인 체험이에요. 영적인 체험은 그리스도 자체가 영적인 체험이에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고 죄 문제가 해결되고 흑암이 꺾이는 체험이에요. 그래서 우리 신자의 체험은 그리스도를 체험이라고 하는 거지 다른 것을 체험이라는 게 아니에요. 또 체험이 있다면 우리는 전도하는 것이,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체험 중에 체험이죠. 그래서 다른 걸 가지고 체험이라 하면 안 돼요. 오늘은 오 장까지 할게요. 자, 창세기, 출애굽기 오 장에는요. 어, 이제 바로 모세가 이제 바로 왕한테 가죠. 근데 바로가 즉시 뭐 하냐면 거부를 하죠. 이 거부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요. 아, 이 사단은 하나님의 일을 역행하고 있구나. 요거를 지금 바로 볼 수 있죠. 자, 그러면요. 지금 이 사단은 뭘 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예배, 요 예배를 희생제 드리는 걸 원치 않고 있죠. 그러니까 요걸 통해서 뭐 예배 드리러 가? 그러면 너희는 아직 고생을 덜 했어. 그러면서 더 이제 고역을 더하죠. 그래서 원치 않는 신자들의 이 고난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낙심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출애굽기 오 장까지 오늘 나가고 다음 주에 이제 하겠습니다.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